야, 근데 수행은 다 맞아야지. 뭐 희망이 있잖아.
진우는 반 틀렸다는데.
야, 너 씨, 욕파가 되잖아. 근데 이거, 아, 니네 거는 거의 틀지 않아, 얘들아. 어? 이거 나가면 작살이지. 내가 여기서 맨날 욕하고 있는데, 저거 애들은 도대체 어떻길래 쟤는 맨날 욕하고, 애들한테 지랄하고, 너는 뭐 몇 등급이니, 애는 6등급이니, 뭐, 너 학교 못 간다느니, 목원대 간다느니. <laughs> 저쪽 반 애들 거를 사용하지. 혹시나 모를 때 대비해두는 거. 자, 41, 42는 왜 인간은 사물과 사건의 의도를 부여하는가? 야, 사물은 의도를 가질 수 있어, 없어? 없지. 근데 사람이 사물의 의도를 부여하는 거야. 그거 왜 부여하냐? 황군 왜 부여한다겠어?
그 인간이 생존을 위해 주변 사물이나
그거 왜 읽고 지랄? 너 이거 들었던 거잖아. 그러니까 들었던 거라고 얘기 하나 많아야. 어, 왜냐면 100번 들어도 얘들은 알고 똑같거든. 맨날 수화사님이, 아유, 황군 참 착하긴 너무 착하네. 나도 그 얘기한 거 착하긴 너무 착하죠. 자, 세상 살기 진짜 힘들고 장가가기 어려운 애죠, 내가 그러지. 나쁜 놈은 장가라도 가는데, 나쁘지 않으면 장가도 못 가. 왜냐면 저 여자 인생이 나랑 결혼하면 불쌍한 걸 내가 알아. 내가 쟤를 책임을 못 질 것 같아. 그런 애들은 아예 안 하거든? 양심 없는 놈들은 막 하지, 막 사기치면서. 나 100억 있어 하고 알고 봤더니 100원이 있어. 전 재산이. 그런 거지, 그런 사기꾼들 있거든. 자, 이게 이거야. 내가 미리 설명해주면 좀 쉬워. 왜 사람이 사물의 의도를 부여하느냐? 생존을 위해서. 진화적으로 그랬던 생존을 위해서. 그럼 사물이나 어떤 사건에 왜 의도를 부여하냐면, 내가 여기 나오는 대로 이렇게 사자를 봐. 근데 사자의 이빨을 봐. 그 다음에 사자의 턱을 봐. 그러면 얘가 그걸 보고 나서 다 계산하고 있어, 그냥. 아, 얘가 저기 저 정도 턱에 저 정도 이빨이면 내가 물리면 죽겠지? 뭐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 그럼 얘는 이미 잡혀 죽어 있겠지. 그러니까 빠른 뭘 위해서, 빠른 행동을 위해서 그렇다는 거야. 의도를 다 부여하는 거야, 그 안에. 그래서 밑에 다시 보면 요지가 뭐라고? 인간이 생존을 위해 주변 사물이나 사건의 의도를 부여하는 경향이 있어. 이는 진화적 생존 메커니즘에서 나왔다.
만점이겠다. 자, 해볼게. From an early age. 이게 뭐냐? 아주 초기부터. Age가 시대지? 초기 시대부터. 우리는 assign이 뭐야? 부여한다. 조금만 더 키울게. 이 정도가 딱 좋다. 자, we assign. 우리는 부여한다. 목적을. 여기서 목적, intention, 의도, 이게 다 같은 말이야. Intent라고도 나올 걸 어딘가? 다 같은 말이야. 우리는 목적을 부여한다. 어디에? 사물과 사건과 동물도 나와. 사물, 뭐 사건, 동물에게 목적을 부여해. 선호하면서 이러한 뭐를? 추론을 뭐보다? 무작위적인 우연성보다. 무작위적인 우연성보다 이러한 추론을 선호하면서 얘가 보다네? Prefer가 있을 때 보다를 뭘 쓴다고? To를 쓴다고 말이야. 라틴어 비교급이라고 하지 이 to가 보다네. 무작위. 야, 무작위 영어로 다른 말로 arbitrary 이렇게 되지. Arbitrary. A R B I T R A R Y I. R이 세 개 R. Arbitrary. 자, 예를 들어 이거 설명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도 이거 보면 알 수 있어. 예를 들었으니까 I가 뭐 한다? 추정한다. 요게 that이 assume의 목적절이야. 뭐라고? Pointy rocks. 무슨 바위야 이게? 그 뾰족한 바위가 그런 식이라고. That way라고. 그러니까 뾰족한 바위는 저렇게 뾰족한 거야. 왜?
이게
They don't want you to sit on them. 이게 의도 부여한 거 아니냐? 그 바위들이 원하지 않기 때문에 네가 그 위에 뭐 하기를? 앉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뾰족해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아이는. 이게 지금 돌한테 의도를 부여한 거지. 돌이 뭐가 있다고? 앉지 못하게 하려는 의도가 있다 라고 의도를 부여하는 거 아니야. 자, when we encounter something. 우린가 마주쳤을 때 encounter something, 무언가를 우리는 우선 need to determine이 뭐냐? 결정할 필요가 있다. What sort of thing it is. 그것이 어떤 종류의 것인지 딱 보고 아, 저거 어떤 종류지? 이렇게. 자, it is를 틀리게 낼 때는 뭐로 낼까 그러면? Is it로 내. 아, 이거 간접 의문이잖아. Is it이야. 이게 빨갛게 안 돼 있는데 빨갛게 해놔야 돼, 이건.
이따가 다시 뽑아줄게, 이거. 자, inanimate objects and plants. 생명이 없는 inanimate한 물체와 식물은 일반적으로 do not move, 움직이지 못한다. 그리고 can be evaluated, 평가될 수 있다. 뭐부터로만? 물리적 현상으로만 이렇게 되네. 평가될 수 있다. 자, 그러나, 그렇지. 물리적 현상인 거지. 얘는 어떤 의도나 이런 정신적 현상이 아니야. 심리적인 게 아니지. 아, 얘들은 심리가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그러나, 문장삽입 괜찮고, by attributing, 아까 뭐라고? 부여함으로써, intention, 의도를, 아까는 purpose라고 나왔다. To animals and even object. 동물이나 동물과 심지어 사물에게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Make fast decision이 진짜 중요한 말이지. 빠른 결정을 만들 수 있다. 빠른 결정. 뭐에 대하여? 그 가능한 행동에 대하여 그 존재의 가능한 행동에 대해 빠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거야. 아, 저건 무슨 의도가 있어. 어, 뾰족해? 그런 의도가 있는 거야. 날 찌르겠지? 어, 이제, 그지? 순간적으로 빨리빨리 움직인다는 거야. 자, this was essential. 이것은 뭐였다? 필수였다. 어디에서? 어느 시대에? 수렵 채집 시대에. To avoid being eaten. 뭘 피하기 위해? 먹히는 걸. By predators. 누구에 의해? 포식자에 의해. Avoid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기 때문에 being에 틀리게 낼 땐 to be를 낼 거야. 또 한 가지는 어떻게 낼까? Eating이라고 I 낼 수도 있어. To be eaten도 틀리고 eating도 틀려. 정확히 being eaten만 맞아. 자, the anthropologist Stuart 누구? 거드리. 자, 인류학자 스튜어트 거드리는 make the point는 주장하다. 다음과 같은 주장을 만들었다. 이 that은 동격이야. 그럼 뭐라고 틀리게 낼까요? which는 절대 되지 않아. Which를 낼 거야. 자, 어떤 주장을 했어? 서바이벌이, 즉 생존이 in our evolutionary past, 우리의 진화적 과거에서의 생존은 의미했다라고 주장한 거야. 의미한다고. 뭘 의미해? 봐. 우리가 수렵 채집을 다시 갖다 해봐. 우리가 interpret, 해석한다는 걸 의미해. Ambiguous object, 무슨 물체를? 애매한 물체를. As agent, 뭐로? 행위자로서.
With가 가진이야. 그러면 human mental characteristics. 인간의 정신적 특성을 가진 행위자로서 애매한 물체를 해석한다는 걸 의미했다. 자, 뭐처럼 그것들이, 아니, 때문에구나. 그것들이 are the mental process. 정신 과정이기 때문에. 그것들이 정신 과정이기 때문에. 자, 어떤 과정이지? Which are we understand. 우리가 뭐하는? 우리가 이해하는 정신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적인 그 특성들이 들어가 있잖아. 인간의 정신의 특성이 우리가 정신 과정인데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잖아, 그거는. 그러니까 내가 저걸 이해하려면 거기에 인간적인 특성을 이렇게 부여하면 이렇게 이해가 되지. 인간의. 자, ambiguous event. 애매모호한 사건은 are caused, 야기된다. By such agent. 그러한 행위자에 의해서. 그치? 자, this result in은 초래하다. 이것은 초래한다고. Perceptual system. 뭐지? 인식 시스템을 초래한다. Strongly biased는 강하게 편향된. 어느 쪽으로? Anthropomorphism. 여기 의인화. 의인화 쪽으로. 강하게 편향된 인지적 시스템을 초래한다. 이해됐지? 왜 의인화로 하는지? 그래야 우리가 이해가 된단 말이야. 그러므로 we tend to assume, 우리는 추정하는 경향이 있다. 뭘? 의도를. 심지어 even where가 해석이 어렵잖아. 곳에서지. There is none. 의도가 없는 곳에서. 의도를 추정하는 경향이 있다고. 인간적인 특성을 부여하면 우리가 그게 이해가 되지. 아니면 애매모호한 놈이니까. 자, this would have arrived. 이거 엄청 중요하지요. Would have pp가 뭐뭐였을 것이다지. 이것은 발생했을 것이다. 틀리게 낼 때 어떻게 낼까? Would arise라고 낼 거야. 틀려. Would have arisen이라고 정확히 써야 돼. 이것은 발생했을 것이다. As a survival mechanism. 뭐로? 생존 메커니즘. 여기에 생략된 말은 누굴까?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만약 사자 이렇게 되지. 예를 들어 만약 사자가 be about to가 막 뭐뭐 하려다 attack you, 막 너를 뭐 하려 하면, 공격하려 하면. 좋은 놈 또 하나 있네. 너는 need to react quickly, 빠르게 뭐 할 필요가 있다. 반응할 필요가 있다. 뭘 고려할 때?
그치. 그것의 가능성 있는 의도를 고려해서 뭐 할 수 있다는? 너를 죽일 수 있다는. 그렇지. 그러니까 사물이나 이런 거에 의도를 부여를 하는 거야. 그래야 내가 빠르게 반응한단 말이야. 자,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이야. 네가 have realized that, that 이하를 깨달았을 때쯤 the design of its teeth and claws, 그래서 이빨과 발톱의 디자인이 could kill you, 너를 뭐 할 수도 있다. 죽일 수도 있다는 걸 깨달았을 때쯤 이미 너는 you are dead. 너는 죽는다. 자, 그래서 마지막 결론이야, 이게 결론. Assuming intent. 뭘 추정하는 것은? 의도를 추정하는 것은. 야, 하이, 콤마 콤마 빼봐. 그러면 assuming이 주어고 has saved가 뭐야? 동사고 이게 목적어지. 이렇게. assume 얘가 주어야. 하이픈 빼면. 자, 괄호 빼면 이렇게. 그러면 의도를 추정하는 것은 saved your life. 네 목숨을 뭐했다? 구해왔다. 그래서 has가 assuming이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가 맞는 거야. 이거 틀리게 할 때 have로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자, 뭐 없이? 상세한 디자인의 분석 없이 또는 뭐지? 물리적 현상에 대한 이해 없이. 의도를 딱 부여함으로써 뭐 하는 거야? 아, 위험, 안 위험 이렇게 막. 저놈은 날 공격할까 이렇게.